들어갑니다. 쓰리, 투, 원, 스타트. 자, 이번에 열이형대리 일단 확인 시작하겠습니다. 자, 열이형대리, 어, 유월 버닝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자, 유월 버닝이 첫째 주에 육천육백만 비피, 두 번째 주에 일억 오천칠백만 비피, 어, 두 번째 주에 포데이 버닝이 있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좀 대박이 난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벌써 사월, 오월 달에 삼억씩 벌었는데 유월 달은 벌써 이억 메꿨습니다. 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어서 한번 오늘 얼마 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모바일 접속은 안 한 계정입니다. 모바일 접속은 전혀 안 하고, 어, 그냥 순수하게 대리만 한 그런 계정이에요. 아, 귀찮아서 모바일 접속 이제 안 해요. <laughs> 어, 옛날만큼 좀 열정이 없어. <laughs> 사십만 비피. 아, 제가 지금 혓바닥이 좀 다쳐가지고, 혓바닥이 지금 돋아, 혓바늘이 돋아가지고, 어, 혓바닥이 좀 안 좋아. 이해해 주시고, 꼬자나 어서 오시고요. 육십만 비피. 아, 지금 말할 때마다 혀가 졸라게 아파요. <laughs> 아, 아파. 아, 팔십만 비피. 지난주에 이틀 연속 한잔 했더니, 아, 몸이 못 받쳐주네, 이제. <laughs> 늙어서 그래, 늙어서. 아, 미치겠다. 자, 또 사십만 비피. 어, 돈 비피 뭐, 대박 비피는 없네. 오! 사백만 비피. 아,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아, 좋긴 좋은데, 최소가 삼백만 비피네. 아, 이러면 천만 비피 뭐 먹어줘야 되는데. 자, 오백만에서 천만 비피니까 두 개 까면 한 천오백 나오겠죠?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 아우, 천칠백. 어우, 나쁘지 않아. 나, 나쁘지 않아. 맥시멈 이천인데 천칠백이면 꿀이네. 비피 오지게 버는구만. 어, 넥슨이 지금 돈 뿌리는 거, 돈, 돈 뿌리는 소리 들리죠? 삼십오만 비피. 자, 그 다음에 이백만 비피. 어서, 어서. 전영성님 반갑습니다. 오십만 비피. 자, 그 다음에 상자 있나? 어, 상자 좀 먼저 깎게요. 아우, 혓바닥 졸라 아프네. 아우, 혓바닥 졸라 아프고요. 또 상자. 어, 이, 이 상자는 못 가나? 어, 이 상, 어, 하나 깔 수 있다. 오, 구십, 구십. 이거 얼마지? 이백. 어, 나쁘지 않네. 자, 또 상자가 어, 상자 사십구 개 있어. <gasps> 야, 상자 더럽게 많아. 사십구 개. 이거 언제, 언제 다 까고 있냐, 사십구 개. 아, 잠깐, 여자친구 카톡 왔네. 아이씨. 자기야, 나 지금 바빠. 카톡 그만 보내. 자, 어, 아, 그, 그만 보내. 알았으니까. <laughs> 자, 어, 계속 보내네요.
사랑이 넘쳐서 그래. 사랑이 넘쳐서. 자, 깝시다. 오백만 비피. 어, 대리가 지금 굉장히 꿀이라는 게 느껴지죠? 백이십만 비피, 어, 육십만 비피, 오십만 비피, 비피나 까자. 백오만 원. 어, 비피가, 어, 바로 돈이 들어오니까 기분이 좋아요. 백사십만, 백만 원. 아, 좋아. 이백만 원. 아, 좋아. 이게 월급에 따박따박 꽂히는 돈이면 얼마나 좋을까. 이만 원! <laughs> 어, 티끌 모아 태산이죠. 어, 만 원. 아, 현, 현실에서는 만 원만 받아도 좋은데, 삼백만 원. 아, 좋아, 좋아. 오백만 원. 아, 정말 꿀입니다. 오백만 원. 진짜 꿀. 레알 꿀, 레알 꿀. 자, 마무리. 자, 마무리는 육십만 원. 자, 아, 전화 왔다. 아, 잠깐, 나 전화 좀 받을게. 잠깐만. 자, 제가 잠깐 전화했고요. 이어서 갑니다. 야, 비싼 거 한번 까볼까요? 티오티엠, 어, 일에서 오 강. 여기서 최소한 한 놈은 걷지 않을까요? 뭐, 뛰지는 않더라도 한 놈은 걷겠지. 아, 그렇지. 한 놈 걷네. 오, 어디야, 이거? 스페인, 아, 골키퍼네, 하필. 하필 골키퍼냐, 짜증나게. 에이, 아세노, 어, 백십일만 원. 사칸데 싸다. 팔십오만 원, 음바페 나왔다. 팔십오만 원. 프레이저 이십만 원. 어. 아, 정말 한 놈 걷네. 그냥, 그냥 한 마리였는데, 어, 정말 한 놈 걷네요. 아, 정말 안 뛰네. 오, 구십팔만 칠천 원. 사십팔만 원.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 아, 혓바닥 아파 죽겠다. 아우, 혓바닥이야. 어, 오버롤 구십 이상 한번 깎아? 어, 요거 까고 오버롤 구십 이상 한번 깝시다. 오케이! 아, 좋아, 좋아. 걷는다. 티비는 걷기만 해도 thank you. 어, 음바페 아니야 또? 아니구나. 누구냐, 이거? 깡테 백오십만 원. 아, 어, 나쁘지 않아. 깡테. 좋아. 자, 이 흐름 타고 오버롤 구십 이상 깝니다. 이때는 이제 뛰어줘야죠. 뛰어줘야 돼. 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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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Run, run, run! 자, 절대 안 뛰네. 자, 프랑스, 스트라이커, 비에리. 아, 이탈리아죠. 죄송합니다. 프랑스 아니 이탈리아죠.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 제가 비알못, 아, 국기 알못이라. 죄송합니다. 자, 비에리 삼백만 원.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 무식이 탈로 났네. 아, 쪽팔려. <laughs> 어, 또 걷는다. 아, 이게 프랑스인가? <laughs> 앙리? 아, 트레제게. 어, 이게 프랑스죠. 어, 백육십팔만 원. 졸라 비싸게 생겼네. 어, 순간적으로 보면 존나 비싸. 트레제게 백육십팔만 원. 아, 혓바닥 존나 아프다. 아, 아파. 자, 계속 오버롤 팔십팔 이상.
왜 이렇게 말이 없니? 자, 또 걷네요. 또 걸어. 자, 대한민국 골, 골키퍼 이윤재인가요? <clears throat> 김병지? 이윤재 백팔만 원. 아까 그거 있던데 대한민국 그거. 말 나온 김에 대한민국 그거 까자. 어, 지명선수팩 이거. 자, 일단 여기 비싼 거 나오겠죠? 오, 황선홍 이백팔십구만 원. 브라보. 어, 황선홍 나쁘지 않네. 이백팔십구. Thank you. 자, 이런 거는 짜잘한 거죠. 짜잘한 거. 뭐 계산해준 사람 없으니까 그냥 육십육만 팔천 원 하고, 어, 넘어갈게요. 어, 넘어. 어차피 뒤에 다 계산할 거예요. 열이 형이 걷는 것만 행운이야. 오케이. 네가 걷는 건 똥이었어? 아하, 이승우 나왔네. 어, 이승우 이십일만 원. 좋네 싸네, 이승우. 뭐 밑에 얼마 안 하는 것 때문에 넘어갈게요. 어, 스피디하게. 빠르게 넘어가죠, 빠르게. 아하, 존나 안 뛰네. 아, 이거 바, 발데라마 삼십삼만 원. 존내 싸네. 발데라마 피쓰리 때 괜찮았는데, 조금, 그래도 이것보다 비싸는데. 아하, 빼드로 이십칠만 원. 어, 밑에 애들은 안 궁금합니다. 안 궁금해. 티비 클래스 다이아고요. 티다. 아하, 삼십만 원. 이 새끼들 좀 똥심 한번 놔줘야겠는데. 존나 안 뛰는데, 존나 안 뛰어. 어, 이번엔! <laughs> 안 되네. 자, 문이 아닌 칠십일만 원. 아, 존나 기대했는데. 아, 혓바닥 더럽게 아프다. 아, 오늘 좀 이, 입이 좀, 혓바닥이 좀 거칠죠? 입이 아파서. 아, 자꾸 욕 나와. 어, 좋아요. 어, 루키. 어, 벨기에. 어, 벨기에 스트라이커 누구죠? 루까꿍 육백삼십일만 원. 우리 까꿍이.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어, 정말 잘 나왔네. 야, 루까꿍이면 진짜 잘 나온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아, 이거 너무 오카카, 오카카. 이십구만 구천 원. 자, 이것도 기대해 볼 만한데, 삼 강이라. 어, 삼 강이면 뭐, 거, 걸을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렇지. 자, 농협이고. 어, 호나우두? 펠레? 아, 펠레 구백십사만 원. 와, 뛸 뻔했다. 와, 개 아깝다. 한번 띄워줘도 되는데, 이거. 아, 아깝네, 이거. 이런 거 띄워줘야지. 아, 자, 오버롤 구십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점점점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까면 될 것 같아요. 아, 안 뛴다! 자, 루키고요. 스페인. 어, 가운데 스페인 누구지? 사울 백칠십이만 원. 아, 사울이네요. 어, 이거 은카 있네. 자, 이거 은카 하나 나오면 나쁘지 않네요. 오 강 나오겠지? 설마 일 강 나오겠어? 아, 삼 강 <laughs> 오만 구천 원. 아, 개꾸졌네, 개꾸졌어. 자, 나머지는 이제 찌끄레기들이네요. <clears throat> 자, 찌끄레기들은 유튜브에서 나중에 올릴 때 좀 편집될 가능성이 높죠. 어. 자, 다 깠습니다. 자, 과연, 어, 삼 주차 얼마 벌었을지 확인해 볼게요. 삼 주차. 자, 오늘 삼 주차 수익. 삼 주차. 오늘이 공유월 십구일이죠. 어. 자, 비피가 졸라 많이 벌어. 비피만 얼마야? 사일공 구구칠, 아이고, 씨. 사일공 구구칠 일사팔. 자, 비피만 사천칠백만 비피 벌었어. 대박. 자, 일단 비피 사천칠백이고요. 자, 선수 얼마 벌었는지 한번 지금부터 계산 들어갑니다. 삼, 사, 여기, 여기 잘못 들어갔네. 여기가 삼, 사, 삼, 사, 삼, 삼인데, 백만 원이, 백만 원, 백만 원, 죄송합니다. 선수 수익이, 어, 사천사백만 원이네. 어쩐 이상하더라. <clears throat> 어쩐 이상해. 어. 자, 정정할게요. 자, 선수 수익이 사사팔칠 공공공공. 어, 사천사백만 원. 그래서 총합계 구천이백만 원. 아, 죄송, 죄송. 뭔가 이상했어. 너무 돈이 많다 했더니 이제 계산 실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 주 대리 수익은 구천이백만 비피입니다. 구천이백만 비피. 어, 나쁘지 않죠? 자, 이래서 유월달, 어, 삼 주 동안 대리 수익은 삼억 천육백만 비피로 이미 삼 주째 수익이, 어, 사월, 오월 한 달 동안 대리 수익을 넘겼어요. 이미 홈런 쳤습니다. 이미 홈런 쳤고요. 어, 다음 주도 기대됩니다. 다음 주 기대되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 여기까지 마감하고요. 자, 열이형대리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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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열이형 점 컴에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 아우, 혓바닥 아파.